Hasta la vida loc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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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ca. Te encanta la música, te
아니 또 뭔 개시떡 오타쿠 같은 걸 쳐들고 하냐고 할 수 있는데 놀랍게도 지금 이게 인싸들 사이에서 유행 중인 춤인 토카토카 댄스이다. 인스타그램은 물론 유튜브 쇼츠의 릴스까지 침범한 그들은 그저 유행 따라 질쟁이 인싸들일 뿐이지만 우리들의 눈으로 보면 제로투의 덴지파워 아키 오 등분을 보진 않았지만 커뮤니티 돌아다니다 눈에 익숙해진 니노도 보인다. 포켓몬 의 애니에는 문외 아닌 본인 위쇄 시선으로 보아도 각종 애니 다 모아둔 짬뽕춤인데 포켓몬에도 이런 잡능력 모아둔 놈이 존재한다. 바로 치고마의 진화형인 우라우스이다. 진화체가 있는 준전설로 근본 포붕이들 시선으로 보면 캐스터네츠 연주 소리와 함께 세상의 전설이 진화하냐면서 항의할 수 있는데 이전 세대에서는 간판초 전설께서 삼 단 진화니까 일단 넘어가자. 종족값이 좀 많이 적은 편인데 자고로 준 전설이라 하면 삼형제로 나온 애들만 봐도 오백팔십이 기본인데다 단일 포켓몬은 육백이거나 그 이상이다. 근데 이는 기존 집에다가 이만원 흑우해야 겨우 얻을 수 있는 준전설에다 진화체마저 있는데 꼴랑 오백오십 다리이다. 문제는 공격만 백삼십을 가져갔는데 특공을 두 배 해도 공격을 못 넘는 칼로 썬 듯한 분배를 자랑하며 여기에 낭비되지 않은 것들은 내구랑 스피드에 들어가기에 빠른 딜탱이라는 이상한 엠길로 물다버렸다. 하지만 우라우스는 종족값만으로 탐먹은 게 아닌데 핵심은 전용 특성과 전용 기술에 있다. 아까 억지로 토카토카를 쳐넣었는지 이유가 여기서 나오는데 각종 부가 효과의 부가 효과를 이 두 개에다 집어넣어 디엘씨 출신 사기 포켓몬으로 양성해버린다. 우선 특성부터 보면 보이지 않는 주먹이라고 하여 접촉기를 사용하면 상대방 어류 기술을 씻고 공격한다. 한 턴만에 우겨넣는 악타입 섀도우 다이브라고 생각하면 편한데 역대급 무적기 다이워를 제외한 판별 킹실드 토치카는 물론 니들가드 블로킹도 뚫어버린다. 방어 데타시 뿌리기나 맹독 토치카 회복 같은 짤짤이 사이클 돌리는 포켓몬들을 공평하게 한 대만으로 정리해버린다. 이 덕분에 진망도발이고 스킬링크 파르셀이고 저격 요원 둘 필요 없이 그냥 서있기만 해도 마기 사이클을 고장내기에 엔트리 하나씩은 보관해두고 다니는 경우가 많다. 전용기 인수류 연타와 암흑강타의 경우 메이플 확률급인 사 퍼센트로 터지는 급소를 핵이라도 쓴 건지 무조건 터지게 한다는 어마무시한 이점이 있는데 형태에 따라 배울 수 있는 기술이 나뉘어진다. 우선 수류 연타를 사용하는 물라우스를 알아보자. 물격투 타입으로 강챙이랑 케르디오와 같은 타입이다만 강챙이는 B급 올챙이에 케르디오는 환상이라 출전 뱀먹어 처음 보는 포켓몬이라 봐도 무방하다. 약점 이 다섯 개나 되는데 그다지 큰 문제는 아닌 게 선출 화면에서는 우라우스 형태 구분이 불가능해 악나우스인 줄 아는 상대가 에스퍼 채용한 할 가능성이 높은데다 악나우스의 경우 페어리엔에 배찔리기에 물라우스가 선녀로 보인다.
전용기 인수류 연타는 트리플 악셀 마냥 세 번 때리는 기술인데 단순히 보면 평범한 연타 기술 같지만 스피드가 정확히 구십칠이라 칠 세대에서 나오자마자 깽판 부리고 팔 세대 와서 너프 쳐먹었음에도 탑순위권 유지하는 어떤 탈 새끼 조지려고 설계한 티가 적나라하게 드러난다. 첫 타에 탈 깬 다음 두세 번째 타격에 미친 탈 잡아버리기에 완벽한 카운터이며 기합이 띠무효하는 덤이다. 멀티 스킬도 조질 수 있지만 망나뇽이 하필 드래곤이라 반감대 미지 들어가버려 조금 힘들긴 하다. 근데 이 녀석의 치명적인 단점이 딱 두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오레곤의 존재이다. 우라우스라는 카드의 존재 의의는 마계 파괴 목적이다. 하지만 오레곤은 마계 뚝배기를 깨다 못해 지그 트레이너마저 죽여버린다. 머리티까지 껴야 결정력 오만 언저리가 나오는 물라우스와는 다르게 스카프만 껴도 결정력 오만 후반대가 나오며 공정성을 위해 머리티까지 낀다면 구만에 가까운 딜을 뽑아내기에 단순 마계 돌파용으로는 하품마저 잠꼬대로 씹어버리는 얘가 훨씬 낫다. 다만 자속성 공기 보유의 유턴이나 벌크업 사용 수류연타의 벽돌랭업 해제 연타를 통한 대타 해제 등 단순 마계 돌파력이나 딜만 따지는 게 아니면 서로 이점이 있긴 하므로 너무 심한 억까는 하지 않는 게 좋다. 두 번째 단점은 누가 봐도 명확한 단점으로 주력기가 접촉기라는 점이다. 세 번씩이나 때려버리기에 철벽 격파 목적으로 암흑가오 잘못 때렸다가 울매딜 세 번 쳐맞고 브레이브버드 맞고 훅 가버린다. 가시도 틴너트령 까칠한한 카리아스 등도 예 카운터 중 하나이며 개나소나다 쓰는 썬더 정전기 확률이나 어차피 맞고 뒤지겠지만 히드런 파이어 불카모스 불꽃몸 확률도 높여주기에 스피드나 물리 데미지 중 하나가 불구될 수 있다. 여담으로 이 녀석은 거다이맥스가 존재하나 일반 형태가 더 좋은 몇 안되는 포켓몬이다. 일반 형태가 수류 연타 기반 다이스 드림스면 도쿄 포구 알바노 히나구하는 호다카 마냥 폭우 내리게 하는데 이 때문에 수류 연타들이 증가한다. 근데 이거 다이맥스 하면 상대가 다이월 치는 거 아니면 없는 거나 다름없는 기술이라 안 쓰는 게 좋다. 마지막으로 암흑강타를 알아보자. 악나우스의 경우 시대를 넘나드는 사기 포켓몬이다. 구 세대에 와서 도라우드 보너스 러쉬 같은 천진마기 사이클에게서 구원해줄 유일한 포켓몬으로 눌러앉아버리는 모든 포켓몬을 이 새끼 앞에서는 평등하다는 구호 하나로 암흑 강타 한 번에 보내버린다. 우선 타입 조합을 보면 악격트로 페어리의 네베라는 제트기술 없는 짜랑고우가 마냥 심각한 페널티를 안고 가는데도 사기 포켓몬으로 등극했다. 그 이유는 악타입이기 때문인데 그동안 닭다리나 아기 파동 같은 기술밖에 쓸 기술이 없던 악타입인데다 노보청초 연몽 등 격투 포켓몬에게 빙 뜯긴 탓에 자취를 감춰 고스트 타입의 메이저화에 한몫해왔지만 암흑강타의 등장으로 사기 타입이었던 고스트를 싹 잡아 족칠 수 있다.
킬가르도 에드레펄트는 물론 버드렉스로나아라 같은 초전설 포켓몬 상대로도 강하며 에스퍼 포켓몬을 혼절시킬 정도로 강했는데 고디모아제 크레세리아 유크시아 도킹 등 안그래도 고스트에게 시달리고 있는 친구들을 나락으로 밀어넣은 데다 루기아는 물론 황혼의 갈기폼 네크로즈마에게도 강한 모습을 보였다. 격투 타입이라 페어리 헌터나 폴리곤에게 강했는데도 에스퍼에 찔리지 않는다는 점도 악나우스만의 장점이었으며 급속딜 이 랭크 다운도 무시해 위협 걱정도 없었으며 울멧 걱정 없이 암흑가 날개 찢기도 가능했다. 다만 바디프레스나 브레이브버드 앞에서는 한없이 여린이 조심해야 한다. 머리띠나 스카프로 부족한 딜 스피드를 보충함과 동시에 유턴으로 구의 페널티를 빼버릴 수 있었다. 이놈의 가장 큰 단점은 아까 말했듯이 페어리의 랩의 피해를 입는다. 다만 실전에서는 다른 랩의 약점몬보다 큰 문제로 여겨지지 않았던 게 오히려 이점을 역이용할 수 있었는데 픽창에서 모습이 드러나지 않아 내가 물라우스일까 악나우스일까 심리전이 가능한데 악나우스의 완벽한 카운터인 따라큐를 출전 자체를 시키지 않을 수 있다. 또한 자시안의 경우 아이템 장착이 불가능해 기아비티 카운터 조합으로 역관광 가능했으며 제르네아스의 경우도 지오 컨트롤 채용하지 않는 통수 물리형의 경우 콩머리띠를 차고 있기에 카운터 한방으로 보내기가 가능하다.